영화 이제 보시는 거죠? 네, 그죠? 예, 재밌게 보세요. 재밌습니다. 예. 저 영화 재밌으니까 육백만 돌파했겠죠? 네. <laughs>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저희 영화가 너무 감사하게도 아, 육백만 관객을 돌파하고 칠백만 관객을 향해 가, 달려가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궂은 날씨에도 어, 궂은 날씨에도 여, 극장을 찾아주시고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예, 너무너무 감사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재밌게 보시고 어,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임윤아입니다. 네, 어, 가운데 따따따 따따따 따따따라는 플랜카드를 <laughs> 주셨는데, 어, 예. 이게 영화를 보고 나시면 어떤 의미인지 아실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정말 기억에 남는 따따따 구호인 것 같은데, 이렇게 또 오늘 엑시트를 보러 와주시고 또 비도 오는데 먼 걸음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사랑 덕분에 정말 이번에 엑시트도 많은 사랑을 받아서 육백만 관객이 넘었어요. 그래서 너무나도 행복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하고요. 재미있게 보시면 주변 분들한테 추천도 많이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지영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정말 날도 궂은데 이렇게 저희 영화를 여러분의 귀한 시간을 할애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려요. 아, 모쪼록 선택하신 만큼 즐겁고 유쾌하고 좀 편안하게 좀 풀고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나시면 주변 분들한테도 좀 많이 많이 널리 알려주세요. <laughs> 네, 잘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가기 전에 선물 드리고 갈게요. 네, 특별 포스터와 포스터에 있는 배우분들의 사인이 다 들어가 있고요. 저희 굿즈들이 있고, 네, 저 위로 올라가서 배우분들이 직접 갖다 주실 겁니다. 네, 올라가 주세요. 아, 이게 공약을 감독님 쪽으로 하는 분들이 생기는군요, 이제. 네. 네, 좋아요. 네. 어머님, 영화 재밌습니다. 재밌게 보세요. 네. 네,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입소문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인사드리고 올라갈게요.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